남 3세대 한믿음 집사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중. 건설 경기가 어렵다 하지만 잘 되는 바쁜 곳은 계속 번창하고 어려운 곳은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니 저 또한 잘 되었던 일이 아니 잘 나갔을 때 저의 교만함과 물질적인 욕심, 나태함으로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힘든 상황을 보내고 있습니다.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살았더라면 슬픔으로만 잠시 끝났을 일인데 가족에게 상처와 실망을 안겨주며 스스로 자존감마저 바닥으로 떨어지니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온 듯합니다. 이런 시기에 제3세대 성경공부 새신자 훈련이 찾아왔으니 나에게 행운인가? 주님이 또 다른 계획이 무엇일까? 잠시 생각에 잠겼지만 처음 해보는 성경 공부를 시작하려니 막막하고 복잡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숨을 쉴 틈도 없이 바로 자리에서 사모님과 집사님들이 한자리에서 성경 공부하기로 날짜까지 잡아버리신 사모님. 싫다 말할 수도 없고 얼떨결에 대답은 했지만 막막했습니다. 계속 걱정만 하면 뭐하나 이왕 시작하기로 한 거 한번 주님께 맡겨보자. 고난이 보석이 되듯이 그동안 주님을 멀리한 죄책감에 그날 성경책과 새신자 교재를 들고 교회에서 바로 숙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성경 공부 숙제를 하면서 제 자신의 겸손함과 원죄를 보게 되었고 저에게도 변화가 일어남을 느꼈습니다. 우선 말 조심과 이쁜 말과 마음의 여유까지 생겼습니다. 그동안 주말마다 사모님 주관하에 3세대 동기들과 성경의 기초부터 신앙, 교회, 예수님의 삶에 대해 토론을 하며 지금 시간이 행복하고 감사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6주간의 양육 훈련을 마치고 예수님에 대해 궁금했던 점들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나만 생각하고 사랑을 받고만 싶었고 나누어 줄 줄 몰랐던 내가 누군가에게 관심과 힘들 때 위로해 줄 수 있는 위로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렇게 성경 공부를 마무리하고 곧 핵심 일주 말씀을 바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더욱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박 목사님 주도하에 조목조목 열심을 다하시며 중보 기도와 성경 말씀을 드리며 예수님의 보혈, 성령, 사탄, 기도, 부활까지 말씀을 뜨겁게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한 주 한 주가 새롭게 여러 가지 생각에 때론 내 자신이 창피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며 늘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는 나의 모습에 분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를 괴롭혔던 우상숭배는 다른 신도 아닌 결국 나 자신을 우상으로 여기며 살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괴롭혔던 자랑, 교만, 게으름, 음란, 생색, 나태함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신앙생활을 한 지도 어느덧 10년이 다 되어가지만 그동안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해왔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남들이 믿으니까 교회 가니까 이랬던 한 믿음이 이제는 내 안에 주님의 보혈의 피가 흐르고 있음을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전진하리라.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말씀처럼 고난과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주님이 계획하심과 깊은 뜻이 있음을 믿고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겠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주님 앞에 연단과 인내로 겸손히 나아가는 자 되길 소원하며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